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웰러브입니다. 자, 지금 할 것은 아이언 샷아웃인가 샷아웃인가, 아무튼 돼지와 늑대들이 한번 싸우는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바로 가시죠. 제가 이걸 해봤어요. 많이. 자, 저렇게 무기를 들고 나오는 저런 애들을 이제 이렇게 때리면서 얘가 무술을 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주면서 이렇게 집을 수도 있고, 화면 터치하면은 이제 무기를 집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하시면 좋을 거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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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되고, 이렇게 다양한 애들이 나와요. 저기 위에 뭐 6이나 애들이 처치한 수가 나오고, 저기는 피가 나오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저거 던지는 애들도 나와요. 제가 이거를 많이 해봐서 과연 누가 나올까? 오, 예측 샷. 호이. 오, 예측샷. 바삭 바삭 바삭. 아이고, 나 피 달았다. 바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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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삭. 역시 얘가 무술 되게 잘하네. 제가 또 이거 돼지 기인년이라고 이걸 준비했죠. 자, 갑시다. 자, 저런 애는 이렇게. 아이고, 죄송합니다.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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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아, 아니. 자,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아, 나 너무 많이 달았다. 자, 빡게임. 아, 얼마나 많이 나오는 거야? 그렇지. 빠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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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사. 아야, 너무 많이 달았다. 아, 피가 3칸밖에 안 남았어. 아, 너무 어려워.
어이? 와. 아이고, 잠깐만요. 이번엔 다른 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 맞다. 이번엔 숲속이에요. 숲속에서 저렇게 식칼을 들고 오는 저렇게 이런 애들이 나와요. 근데 이게 좀 잔인할 거예요. 막 눈에 막 그 뭐냐, 막 저기 막 칼을 던지면 이제 눈에 막 칼이 꽂혀가지고 되게 피도 나오고 잔인해가지고 저렇게 막 던지는 애도 나와요. 아이고. 아, 너무 아파. 처음부터 이런 실수를 하다니. 이야. 근데 쟤네들은 한 번밖에 못 사용해요. 도시에서는 한 두 번, 계속 사용할 수 있는데. 빵, 빵, 빵. 저렇게 눈에 박혀가지고. 자식이 말이야. 소룡단, 소룡단. 아이고. 아니, 내가 어디를 눌렀던 거야? 아, 두 칸. 이리 와. 빨리 와. 이리 와. 어서 와. 이리 와. 어서 와. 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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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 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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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 아! 안 돼. 잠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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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아, 저 식사하고 있어. 저는 도시가 쉬운 것 같아요. 저기 막 뭐냐, 막 이렇게 해가지고 공중에다가 애들을 띄워놓으면 저기 그 뭐냐, 저기 전기 저거 보이시죠? 저거 뭐라 해야 되냐? 저기 나무가 보이시죠? 나무 지금, 아, 그래야 되지 저걸? 아, 뭐였지 저게? 아무튼 이렇게 들어 올라가지고 저기 막 밤에 막 밝혀주는 도래, 아니, 막 인도에 막 불빛 비춰주는 거 있잖아요. 저게 지금 그거예요. 막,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하면은 저게 전기에 지지직 돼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전기 지직 돼가지고 막 죽더라. 여러분도 한번 이 게임을 해보세요. 되게 재밌어요. 화풀기 딱 좋은 곳입니다. 호잇! 이렇게 화면을 눌려주시면 이렇게 튕겨낼 수가 있고요. 화면을 눌려주셔야 이렇게 그거 점프는 어떻게 뛰냐? 위로 슬라이드를 하세요. 그러면 됩니다. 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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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이. 역시. 빠. 그렇지, 예측사. 이게 바로 예측샷이라는 거지. 그렇지. 나 이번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컴온요. 나중에는 엄청 빡겜해가지고, 막 저거, 막, 위에 막 두 명씩 나오고, 막 저거요, 저거, 막 쇠사슬 막, 엄청 큰 공, 저거, 막, 저거 막 두 개 나와가지고 막, 되게 아프고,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망치 들고 와봤자 나한테 상대가 안 되지. 나는 천하무적이를 하네. 나는 싸움을 되게 잘한다 하네. 깝치시기 까치면 안 된다네. 어리석은 늑대들이여. 우리가 그렇게 만만해 보이냐? 매일매일 잡아먹혀주니까 우습지? 저게 왜 안 맞아? 호잇! 빠사. 그렇지. 빠사, 빠사, 빠사. 그렇지. 나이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저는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다고요. 근데 왜 저한테 이러시는 거예요? 한개를 한번, 네, 144의 기록 한번 깨보겠다. 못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두 명 온다니까? 와. 와, 되게 아프네, 저거. 야, 거의. 안 돼. 안 돼. 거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피 한 칸. 아, 못 깼어. 112. 하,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아이언 샤다운, 맞나? 아무튼 이 게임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속이 시원하네요. 자, 여러분들은 최고 기록을 한번 해보십시오. 자, 그러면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봐요. 안녕.